네, 그 퀘스트가 하나 떠가지고 알려드리려고 접속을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바조입니다. 어, 이 퀘스트는 어, 아덴 마을의 베어데르, 여기 의뢰 게시판 옆에 이렇게 뜨네요. 그래서 클릭을 해가지고 한번 퀘스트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끝났네요. 네. 그럼 여기 정보상과 거래하기 이렇게 뜹니다. 잠시만요. 지금 제가 이걸 하러 온 게 아니고 우선은 이거를 좀 팔려고 왔어요. 이거 정리를 조금 하고요. 그리고 퀘스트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이런 퀘스트가 경험치도 많이 주고, 그리고 아무래도 어, 레벨업을 하는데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되기 때문에 꼭꼭 챙기셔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여기 수상한 정보상이라고 있네요. 수상한 정보상을 누르면, 네, 좀 그냥 돈주머니를 건네는 게 낫겠죠? 네, 네, 돈주머니를 건넸고요. 그럼 이제 베어데르에게 다시 정보를 전달하라고 합니다. 이제 베어데르를 클릭을 하면은, 네, 일 층으로 향하라고 하네요. 그럼 이제 이 퀘스트도 진행을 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